살아 있기에 강하다. 어린 매가 언제 떨어질지 알 수 없는 것처럼 나에게도 언제 어떻게 시련이 닥칠지 예측할 수 없다. 나는 아직 어리고 준비가 안 돼 있으니 조금 더 크고 성숙해진 뒤에 오면 안 되겠느냐고 사정할 수도 없다. 대부분의 고난은 내가 아주 미약하거나 무방비 상태일 때 닥쳐온다. 게다가 그 시련은 가까운 사람으로 인한 경우가 많다. 낙산매가 한 둥지 속 가장 가까운 존재들로부터 치명상을 입듯 말이다. 시련은 미리 각오할 수도 없고 마음을 단단히 먹을 틈도 주지 않은 채 훅 치고 들어온다. 위대하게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이 위대하다라는 말이 있다. 가장 약하고 여릴 때 닥친 시련을 어떻게든 견디어 세상 앞에 멀쩡한 모습으로 살아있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. 우린 모두 지금 여기 있다. 나는 지금 여기서 글을 쓰고 있고 당신은 지금 거기서 글을 읽고 있다. 우리는 꽤 온전하게 살아있다. 고난을 진주로 품어낸 우리는 이미 그런 사람들이다.